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우리가 바로 이곳 대구에서 이번 총선을 진짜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는 이번 총선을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이재명 대표도 이번 총선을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겨야 하는 이유는 전혀 다릅니다. 이재명 대표는 자기 죄로 감옥 가지 않으려고 이겨야 하는 것이고, 우리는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이겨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정치를 오래 한 분들, 노련한 분들은 대한민국을 지킨다는 말이 정치적 레토릭일 수 있습니다. 저는 석 달도 안 됐습니다. 저는 정말 대한민국을 지켜야 하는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정말 통진당 후예와 범죄자 연대들이 이 나라를 장악하게 될 겁니다. 그거 막아야 합니다. 그걸 어디서 막을 수 있습니까? 우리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곳 대구 경북의 힘이 전국으로, 전국으로 우리의 목소리가 퍼져나가야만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기죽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우리는 시민들의 미래를 전진시킬 수 있는 실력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선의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상식 있는 시민들이 우리를 지지합니다. 우리는 그분들을 위해서 서서 죽겠다는 각오로 정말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제가 현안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국민의힘 민심을, 민심을 받아들이고 민심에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국민의 뜻을 어떻게든 쫓아보려는 우리 국민의힘의 뜻으로 지금 최근에 얘기되고 있던 이종섭 대사가 귀국했습니다. 이제 답은 공수처와 민주당이 해야 할 일이지 정부와 우리 국민의힘이 해야 될 것은 아닙니다. 지금까지 정말로 문제가 있었으면 빨리 조사하고 끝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 준비가 안 됐다면 이건 공수처와 민주당이 총선 앞두고 정치질을 한 겁니다. 우리는 외교 결례를 무릅쓰고 현직 대사를 귀국하게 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아직도 준비가 안 돼 있었다면 이 총선을 이십 일 앞두고 이렇게 시끄럽게, 시끄럽게 하는 것, 저는 어, 검사 오래 했지만 이렇게 중요한 선거 앞두고 이렇게 시끄럽게 언론, 언론 플레이하고 직접 입장문까지 내는 수사기관을 본 적이 없습니다. 게다가 준비가 되고 다 기소할 상황이 됐다면 모르겠습니다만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됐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 이제 답은 공수처가 해야 됩니다. 지금 언론 등에서는 아직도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우리 이제 자신 있게 얘기합시다. 우리는 민심에 순응해서, 민심에 순응해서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조치를 하고 있는 정당입니다. 민심을 거부하고 있는 민주당을 심판해야 합니다. 그리고 민심을 아랑곳하지 않는 민주당을 심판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자신 있게 나갑시다. 여러분, 움츠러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민주당 계열에서 조수진이라는 후보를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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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변인가요? 민변? 과연 민변, 민변 사무, 사무총장이라고 하는데 성범죄 가해를, 가해자를 변호할 수도 있습니다. 변호사는. 그렇지만 그렇게까지 초등학생이 강간 피해를 당했는데 아버지가 그랬을 수도 있다라는 식의 변호를, 그런 뉘앙스의 변호를 하는 경우는 상식적으로 없습니다. 누가 그렇게 합니까? 그리고 그게 한두 번입니까? 그리고 그 이후의 상황들을 보면 가해자를 옹호하고 피해자에게 이 차 피해를 어, 가했던 행동들입니다. 이런 행동들이 저 당에서는 용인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용인하지 못하겠습니다. 우리는 가해자의 편이 아니라 피해자의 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국민의 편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더불어민주당이 이분 철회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역시 더불어민주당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자기 조카가 잔인하게 자기 사귀던 사람의 가족을 죽였던 사안에 대해서 데이트 폭력이라고 말하고 그걸 변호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들의 생각은 이분 조수진 씨 하나가 특이한 게 아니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 겁니다. 우리가 이런 사람들에게 져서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분 어디서 뚝 떨어진 사람이 아니라 주류 중에 주류예요. 왜냐하면 유시민 씨가 운영하던 알릴레오에서 짝꿍처럼 운영해오던 사람이고 그쪽에서 밀어준 사람입니다. 얼마 전에 유시민 씨가 배지를 줍게 된 거다라는 식의 말을 했다고 본인 스스로도 농담을 하더군요. 이건 우연히 그냥 실수로 나온 것이 아니라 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반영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이 우리를 지배하는 그런 세상 만들고 싶습니까? 그래서는 안 됩니다. 딱 이십 일 남, 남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전체에 상식 있는 목, 목소리가 퍼지게 합시다. 그 출발이 어디여야 되겠습니까? 바로 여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는 정치를 선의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 하려고 있습니다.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제가 하고 있는 어떤 정치적인 학습이라든가 정치적인 경륜, 이것의 절반 이상은 바로 한 사람한테 배운 겁니다. 바로 여러분의 윤재옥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복받은 당원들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정치인들을 많이 만나봤지만 이렇게 신중하고 사려 깊은 판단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진력 있는 정치인을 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여기 계시는 유영하 후보님이나 권영진 후보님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인, 인재의 산실인 대구 경북에서 전국으로 우리의 목소리를, 상식 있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우리가 반드시 이겨야 하는 이유를 퍼져나가게 할 겁니다. 저희가 그래서, 우리 당이 그래서 오늘 여기 모였고 서문시장에 모일 것이고 동성로에 모일 것입니다. 우리의 투지를, 승리에 대한 의지를, 승리에 대한 필요성을 전국으로 퍼져나가게 할 겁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